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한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신경 쓰며 살아갑니다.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어느 장소에 우리가 갔는지 등등 그런 것들을 누군가에게 보여주려는 욕구가 우리 안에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들이 SNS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신경을 쓰는 이유도 그 욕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요즘은 10대에서부터 50대까지도 많은 분들이 SNS를 합니다. 저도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보기 편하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자른 사진을 게시하면서 그 사진을 찍은 장소, 그 사진과 관련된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내용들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해시태그라는 것을 통해 친구들과 지인들에게 연결하여 그 사진을 보게 만듭니다.
그러면 그 사진을 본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죠. 그런데 이 인스타그램에 남겨진 게시물들을 살펴보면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좋은 것, 긍정적인 것들만 가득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그 피드 안에 행복하고 예쁘게 사는 그 부부, 가정의 모습은 담겨 있지만 먹고 사는 문제로 힘들어하고 다툼으로 괴로워하는 부부나 가정의 모습은 없습니다. 귀엽고 예쁜 아기의 모습은 있지만 자식 교육 문제로 고민하는 부모의 갈등이나 육아에 대한 그 스트레스 이야기는 없습니다. 아름답고 멋진 여행지의 모습은 담겨져 있지만 그 안에서 겪었던 불편함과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피드에 담긴 모습들이 현실이 아니라 그저 보여주기식으로 연출하는 허구는 아닐까라는 그 의구심이 우리 안에 생기기도 합니다. 아마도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다는 것을, 과정 없는 결과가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들이 올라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힘든 과정을 생략하고 결과만 보여주는 것이 우리 안에 스며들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둠이라는 고통스러운 이면을 감춘 채 화려하고 밝은 빛만 보여주며 기쁜 척 행복한 척하는 모습들이 진실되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제베대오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와 함께 찾아와 나중에 하느님 나라가 도래하면 자신들이 한 자리를 해달라고 청합니다. 결연한 표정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예수님께서 당신이 그곳에서 겪어야 할 수난과 죽음에 대해 설명하시는 그 상황을, 그 분위기를 파악하고 못하고 말이죠. 아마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당장 하느님 나라가 도래할 것이라고 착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고 했으니 그분께서 겪으실, 자신들도 그분과 함께 겪어야 할 그 고통과 시련들이 가볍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빛에만 신경 쓰느라 어둠을 보지 못하는 모습, 결과에만 신경 쓰느라 과정을 소홀히 여기는 모습이지 않을까요?
빛과 어두움은 공존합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끊임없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우리의 영적인, 감정적인 삶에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도전, 고통, 희생을 상징하는 어둠을 만나지 않고는 기쁨, 성공, 성취를 상징하는 그 빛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과 사명은 이 심오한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분은 세상의 빛이시지만 그분의 길은 고난으로 얼룩져 있었고 십자가의 어둠으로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부활의 빛이 밝게 빛나는 것은 어둠 속에서의 그분의 여정을 통해서 나아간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최종 결과인 성공, 인정, 행복을 추구하면서도 거기에 따르는 어려움을 우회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과정 없이는 결과도 없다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부활의 영광 앞에는 십자가의 고난이 있었습니다. 고통을 인정하지 않고 기쁨에만 집중하는 것, 꽃길만을 찾는 것, 바로 그것은 신앙 여정의 본질을 놓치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빛과 어둠이 서로 얽혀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어둠을 부정하지 말고 그 어둠을 제대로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주님께 청해야 합니다. 그렇게 힘들고 괴로운 과정이라도 우리가 충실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시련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된다는 것을 알고 그 시련 속에서 내가 일어날 힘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될 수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어둠을 밝히는 빛의 증거가 되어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만 찾을 수 있는 희망과 사랑으로 인도할 수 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보여주신 그 심오한 진리를 우리 삶 안에서 깨닫고 인내하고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